이번 시간에는 개인별 서비스 제공 사례관리죠. 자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저께 제가 만든 자료를 보여드렸고요. 이제는 그 자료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이제 실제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자 관리에서 진단 사정 그리고 초기 사정을 해야지 그 다음에 개인별 서비스 계획 제공 평가를 할 수가 있고요. 이게 사례 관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선 신규를 누르시면 여기에 대상자를 클릭하시면요, 아동 중에 한 명을 클릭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목을 2023년 뭐뭐뭐 아동 초기사정 대사정 관리라고 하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일자는 저는 4월 1일로 저희 교육 때문에 이것을 임시로 만들었고요. 보시면 이제 등록 여부, 가계도와 생태도가 있는데 이 가계도와 생태도는 그냥 같이 하시면 됩니다. 가계도와 생태도에 대해서 그 한글 파일에 자세한 설명이 있는데 저희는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가계도와 생태도를 그냥 같이 하시면 돼요. 가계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계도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뭘 해야 됩니까? 여기 가족 관계를 일단 설정을 하셔야 돼요. 보통 부부가 있고 그 다음에 자녀가 있는데 남자인가 여자인가에 따라서 이게 틀려지겠죠. 그래서 이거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아버지, 어머님, 그 다음에 본인이 뜨겠죠. 여기서 이거 화살표를 누르면요, 이 가족 관계에 대해서 적을 수 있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우선 여기 아동을 클릭한 다음에 정보를 클릭하시고 호칭에 아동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네, 여기 호칭에 이렇게 적으면 홍길동이라고 뜹니다. 이게 끝이에요. 그 다음에 성명도 그냥 똑같이 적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성명을 적을 때는 여기 안 뜨는데 호칭을 적으면 뜹니다. 자, 편집으로 다시 넘어와서 이제 컨트롤을 누르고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설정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컨트롤을 누르면 이렇게 뭔가 더 불그스름해지죠. 어둑어둑해지죠. 어둑어둑. 예. 이게 영상을 찍으면 이래요. 예. 만약에 갈등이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 되고, 친밀하다, 친밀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어머님과의 관계를 해보고 싶다. 똑같아요. 그냥 누르면 이렇게 한 개씩만 클릭되는데 컨트롤을 누르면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어머니와는 밀착관계다, 이렇게 해줘. 이런 식으로 하고 확인 누르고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여기서 부모를 누르면 부모가 생기고, 자를 누르면 또 다른 아들이 생기고, 여를 누르면 또 다른 여자아이가 생기죠. 근데 저희가 뭐 그렇게 완벽하게 할 이유는 없고요. 그냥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저장을 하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넘어왔습니다. 보시면 가계도와 생태도를 작성했어요. 여기 체크된 게 보이죠? 그리고 뭘 해야 되냐? 대상자의 욕구예요. 대상자가 지금 뭔가를 어떤 사건을 일으켰어요. 그 사건에 대해서 개인별 서비스, 사례관리를 하는데 그 욕구, 대체 무슨 욕구냐를 이제 하는 건데, 이거 클릭할 때마다 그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거 해주시면 됩니다. 심리적, 정서적 건강 유지. 그냥 이걸로만 하세요. 왜냐하면 저희가 사례관리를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상담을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서비스 연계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것만 클릭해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거 클릭하시면 이제 다 됐고요. 그 밑에 사정 내용이에요. 뭐뭐뭐 아동이 게임 중독이 심하기 때문에 정기적인 개인별 서비스를 통해서 이 일을 해결하고자 함. 이렇게만 간단하게 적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장을 누르시면 끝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 건이 등록이 되는 거예요. 이 차수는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리겠지만 프로그램에 두 번을 제가 넣었기 때문에 차수 2가 뜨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면 그냥 차수가 0번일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뭐 해야 됩니까? 그 다음 단계인 서비스 제공 계획 수립 밑에 있는 개인별 서비스 계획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순서대로 해야 돼요. 초기 사정, 서비스 계획, 서비스 제공, 서비스 평가. 순서대로 하지 않으면 애초에 그 다음 단계를 갈 수가 없습니다. 서비스 계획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비스 계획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신규를 누르면 여기 대상자 명이 뜹니다. 이 대상자 명은 초기 사정에서 등록된 아동만 여기 뜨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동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보시면 계획 단계에서는 계획서와 계획 등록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자료는 어디 있습니까? 그 한글 파일을 제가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굳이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지금 희망이음 개인별 서비스 사례관리 자료 모음 첫 번째 영상을 보고 오셔야지만 이 자료를 알 수가 있는 거겠죠. 계획서에는 그냥 이거 자료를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아, 다운로드가 아니죠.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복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장을 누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계획 등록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획 등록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뭐가 떠요? 일단 계획 일자가 뜨고요. 저는 계획 일자를 5월 11일로 했습니다. 근데 이거 4월로 바꿔도 되고요. 언제든지 바꿔도 돼요. 여기 초기 사정에서 언제로 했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해당되는 날짜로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예시니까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욕구를 보시면, 일단 특성과 목표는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린 그 한글 파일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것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되고요. 자, 욕구예요. 보시면 저희가 정신적 건강, 심리적, 정서적 건강 유지 한 개만 클릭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뭐합니까? 한 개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평가까지 다 했기 때문에 종결이라고 뜨는 거지, 여러분들에서는 아마 계획이라고 뜰 겁니다. 그래서 욕구가 이렇게 있고, 기타 욕구는 뭐 안 적어도 되고요. 분류, 사례회의, 그 다음에 상담인데, 이것은 제가 프로그램을 사례회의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게 뜨는 겁니다. 제 영상, 최근 영상을 보시면 프로그램 23개인가 아마 드렸을 거예요. 거기에 사례회의가 있습니다. 그것을 만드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 나는 프로그램 사례회의를 만드는 방법을 모르겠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프로그램 사례회의 만드는 영상을 한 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획 일자가 5월 11일인데 여기는 시작일이 5월 1일로 되어 있네요. 그냥 이것도 변경해 보겠습니다. 네, 저장. 아, 수정이 안 되네요. 이건 뭐 어쩔 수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뭐 이해해 주세요. 자, 시작일 5월 1일, 그 다음에 옆으로 넘겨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시작은 5월 1일, 종료는 5월 11일. 와, 이렇게 했는데도 저장이 되네요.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만 보여드리고 빨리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담당자 나오고 계획 횟수가 나오는데, 보통 이 사례회의는, 사례관리는 10번이죠. 근데 저는 여러분에게 보이려고 5번이라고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모든 계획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뭐예요? 여기 개인별 서비스 제공이에요. 5월 11일, 5월 1일 이거 죄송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는 나중에 이 영상을 한 번 더 만들 때는 이걸 아예 지우고 실제 저희 아이 걸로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별 서비스 제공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별 서비스 제공을 클릭하셔서 신규를 누르면 여기 대상자 명을 클릭할 수가 있고, 이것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죠. 보시면 이것은 제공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데, 자, 보세요. 우선 저희가 계획 횟수를 여기 계획에서 5번 잡았죠. 그래서 5번이 있고요. 제공 횟수가 2번이 떴대요. 이것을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우선 저희가 욕구조사 한 거 이거 한 개를 클릭했기 때문에 한 개만 나오고, 우리가 여기서 프로그램을 사례회를 클릭해서 이렇게 뜨는 겁니다. 그럼 여기는 뭐예요? 제공 기간이라는 게 떠요. 그리고 제공 유형이 뜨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걸 고르시면 되는데 저는 기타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명, 기간, 장소, 이름, 횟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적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여러분들 그룹홈에 맞게끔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왜 이게 2회가 떴는가를 중요한데, 여기서는 더 이상 뭘 할 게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저장을 누르시면 돼요. 그럼 이거 2회가 왜 떴냐? 제가 제공 목록 확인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프로그램 일지라고 되어 있어서 이렇게 뜨는 거예요. 제가 프로그램 일지에 여기 사례회의 프로그램을 2개를 입력해 놨습니다. 이 아동의 이름으로. 그래서 이게 뜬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프로그램의 사례회의 만들었다고 했죠. 거기에 프로그램 일지를 등록을 했고요. 그 일지 등록할 때 프로그램은 사례회의로 했고, 그 다음에 대상자는 제가 여기 한 초기 사정에 입력한 그 아동의 이름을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예요? 서로 연동이 되는 거죠. 자, 실제로 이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잠깐 끌게요. 자, 지금 어디에요? 사업관리에서 프로그램 관리, 그 다음에 프로그램 일지 작성해서 제가 여기 프로그램 사례회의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클릭했고 조회를 눌렀습니다. 보시면 뭐가 있어요? 총 2건의 사례회의를 제가 적어놨죠. 이게 연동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프로그램 일지, 날짜는 여러분들에게 맡기고요. 그 다음에 제목 2023년 뭐뭐뭐 아동 1회 사례회의 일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되고, 당연히 지금 이거 사례회의 자료 모음 첫 번째 영상에서 그 한글 파일 그대로 하는 겁니다. 대상자, 그 아동 이름을 적으시면 되고, 그리고 계획기간 자동적으로 뜨는 거고요. 여기 신규를 누르면 진행기간, 진행일자, 그 다음에 진행시간, 참가 인원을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 심지어 금액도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죠. 진행자 이렇게 내용을 적을 수 있는데 그냥 여기는 대충 적어도 돼요. 예. 요 밑에가 중요한데 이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자, 진행자 내용, 담당자 의견 적으시면 되고 여기 밑에 첨부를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아동사례관리 일지겠죠. 그 다음에 상담 일지. 왜냐면 저희가 아동 사례관리 진행 일지는 그 진행하는 것만 보여드리는 거고 그 밑에 상담 일지가 첨부가 돼 있어야죠. 예, 왜? 상담을 했으니까. 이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진행일지 플러스 상담일지를 첨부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걸 두 번 작성했기 때문에 두 번 연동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꼭 사례회의로 만들어서 묶어주시면 된다. 프로그램 사례회의, 그 다음에 대상자가 아동명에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대상자 내용과 프로그램 내용이 있는데 굳이 이거를 입력해야 되냐라고 하면 저는 입력을 안 해도 된다. 왜? 이 서류가 있기 때문에. 네, 이건 참고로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적어도 되죠. 예. 근데 저는 이렇게 첨부 파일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면 여기다 첨부를 하고 여기 있는 내용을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 해서 넣어도 됩니다. 만약에 나는 두 가지를 중에 한 개를 선택 못하겠다? 그냥 둘 다 하시면 되죠. 자, 이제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단계이죠. 마지막 단계 뭐예요? 개인별 서비스 평가입니다. 자, 신규를 누르시게 되면 똑같아요. 대상자명을 클릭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대상자명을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가 욕구 한 개를 선택한 게 이게 뜨고요. 계획 횟수와 제공 횟수가 뜹니다. 그리고 이제 평가 추가를 누르시면 돼요. 그럼 이 내용이 나오는데 중간평가인지 종결평가인지 나오고요. 평가 일자, 평가 담당자하고 이 내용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고요. 나는 중간이다 하면 중간. 그 다음에 평가 방식이 있는데 그 평가 방식이 3개예요. 근데 그것도 제가 한글 파일에 넣어놨습니다. 한글 파일에서 하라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꼭 사례관리 자료 모음 첫 번째 영상을 봐주시고요. 이렇게 하고 저장을 누르시면 깔끔하게 1년에 한 번씩 저희가 사례관리하는 아동의 이 사례관리가 끝난 겁니다.
당연히 실제로 하면 계획 횟수가 10번이고 제공 횟수도 10번이어야 되고 초기 사정부터 개인별 서비스 계획, 제공, 평가가 다 깔끔하게 이루어져야죠. 지금은 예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 저희가 완벽하게 이걸 하게 되면 평가 끝나고 할 거예요. 하게 되면 실제로 저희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개인별 서비스, 즉 사례관리를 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뭐 영상을 만들든지 댓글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2023년도 희망이음 교육을 한 거죠. 그 희망이음을 충남에서 했는데 이제 전국에 있는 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고요. 이제 교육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희망이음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동 공동생활가정 정보 나누미 영상을 보시다가 자료를 어디서 다운받는지를 모르겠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만든 겁니다. 가장 최근 영상을 봐주세요. 지금 이게 1일 전 가장 최근 영상인데 이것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아동 공동생활가정 정보 나눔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이제 여기서 여기 더보기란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더 추가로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최근 영상에는 여기 2023년 희망이음 관함목 후원 자료가 있기 때문에 최근 영상들을 클릭하셔서 자료들을 다운해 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